안녕하세요. 스페이스 솔루션의 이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ction Vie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Section View는 내가 원하는 단면을 기준으로 view를 생성을 하는 방법이고요. 단순 단면, 계단 단면, 반단면, 회전 단면 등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정의가 있는데 dynamic과 select existing이 있어요. 다이나믹은 바로 섹션 라인을 생성하는 방식이고요. Select existing은 십 버전부터 추가된 섹션 라인 기능으로 만들어진 부분을 선택을 해서 만들어주는 방법이에요. 섹션 라인은 내가 원하는 부분에다가 스케치를 그려서 그 단면을 선택을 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타입에는 simple과 스텝, 단순 단면과 계단 단면이 있고요. half는 반 단면으로 반은 단면을 표시하고요. 반은 단면화되지 않은 부분을 생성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Revolve는 원통형이나 원뿔형에서 회전 단면을 나타낼 때 사용을 하는 부분이고요. 회전 단면도 마찬가지로 회전을 하면서 한 번 더 꺾인 회전 계단 단면 view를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는 점 대 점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요. 먼저 Simple Section View를 보면 섹션 라인을 기준으로 오른쪽에서 본 view를 표시를 해주는 거고요. 스텝은 기준이 되는 view에서 한 번 더 꺾인 형상으로 도면에서 표시하길 원할 때 사용을 해주는 단면입니다. 그래서 NX를 열어서 simple과 step부터 먼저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ction View는 Detail View 옆에 Section View가 있고요. 위에는 섹션 라인입니다. Section View를 클릭을 해서 리셋을 한번 누르고요. 원하는 위치에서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클릭을 해주면 오른쪽에서 보는 단면 view가 생성이 되는 거고요. 이 단면 view를 더블 클릭을 해보면 reverse로 왼쪽에서 보는 view를 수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누르면 방향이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view를 더블 클릭해서 화살표의 위치도 변경을 해줄 수가 있고요. 반만 자르고 싶으면 수정을 해주고 업데이트를 눌러주면 이 부분까지만 단면 view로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해서 이번에는 이 센터를 잡고 화살표를 쭉 이동을 시켜보면 이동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Close를 눌러서 업데이트를 눌러주면 형상 자체가 가운데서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컨트롤 Z를 눌러서 이 view에서 이번에는 계단 단면 view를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생성이 된 단면 view에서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서 Specify Location으로 온 다음에 원하는 위치의 점을 한번 선택을 해주면 계단 단면 view가 생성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오케이를 눌러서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하면 원하는 계단 단면 view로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View를 지우고요. Section view를 다시 선택해서 연속해서 계단 단면 view를 생성을 해볼 건데요. 원하는 위치에서 정렬을 해준 다음에 이때 계단 view를 추가할 거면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눌러서 Section Line Segment를 한번 클릭을 해줄게요. 그러면 아까 선택했던 단계로 오면서 다시 한번 원하는 위치로 클릭을 해주면 방금 전에 만들었던 view와 똑같이 되겠죠. 여기서 엠비 투를 누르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정렬을 시켜주면 계단 단면 view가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 단면 view는 단순 단면 view를 생성을 해준 다음에 추가를 해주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바로 계단 단면 view를 생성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으니까요. 편하신 방법으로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Section Line 기능을 사용을 해서 스케치로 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ection Line 기능 선택해서 그리고자 하는 view에 들어왔겠죠. 그리고 profile로 원하는 단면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구속도 넣어줄 수가 있어요. Make Coincident로 라인과 hole을 선택을 해주고 Apply 해주면 동일한 선상 위에 올라와 있고요. 마찬가지로 Coincident로 라인과 점을 선택을 해주면 Point on Curve 타입으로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라인도 원하는 위치로 배치를 해주면 되겠죠. Finish를 해주고요. 오케이를 눌러서 다시 한번 Section View를 선택을 해서 이번엔 다이나믹이 아니라 Select Existing으로 선택을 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클릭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복잡한 단면을 생성을 할 때는 스케치를 그려서 원하는 단면 view도 생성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 라인도 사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Base View를 선택을 해서 이번에 Isometric View를 하나 생성을 하고요.
다시 한번 Section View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이 사각형의 가운데쯤에다가 생성을 해서 이 빈 공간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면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의 Orthographic은 이 단면에 대한 새로운 view를 생성을 하는 방법이고요. Inherit Orientation을 눌러서 이 Isometric View를 클릭을 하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생성을 해보면 선택한 Isometric View에서 단면을 생성을 해줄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컨트롤 Z를 눌러서 Section View에서 동일하게 엠비씨를 눌러서 오리엔테이션 부분에 Section Existing을 선택을 하고 Isometric을 선택을 하면요. 우리가 처음 생성했던 Isometric View에서 단면 view를 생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isometric에도 생성하는 방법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Half Section View와 Revolve Section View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alf Section View는 절반은 단면화된 view로 생성하고요. 절반은 단면화되지 않은 view로 생성을 하는 방법입니다. 원하는 위치만큼은 단면으로 생성을 하고요. 원하지 않는 부분은 일반 view로 생성을 해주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Revolve는 원뿔형이나 원기둥 같은 부분에 축을 기준으로 회전을 하는 부분에 대한 단면 view를 생성을 하는 건데요. 마찬가지로 계단 단면 view도 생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Half와 Revolve는 예제를 바꿔서 설명을 드릴게요. 파일에서 오픈해서 Half Section View를 더블 클릭해서 오픈해 주시고요. 애플리케이션에서 드래프팅으로 들어간 다음에 에이포 사이즈로 생성을 하고요. Base View로 스케일을 일 대 오로 줄여서 한번 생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위치로 Base View를 선택을 해주고요. 추후에 말씀드릴 거지만 센터 라인이 자동으로 생성이 되면 센터 라인만 선택해서 delete 해주시고요. Section View에 Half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준이 되는 부분에 위치에 점을 찍어 주시고요. 단면을 표시하고 싶은 위치에서 클릭해줘서 원하는 위치로 클릭을 해주면 반은 단면화가 돼 있고요. 반은 일반 앞에서 본 view로 생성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옮겨주시고 다시 한번 업데이트를 눌러주면 방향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더블 클릭해서 이 반을 원하는 위치로 이동을 시킬 수가 있겠죠. 이 segment를 선택을 해서 화살표로 움직여주면은 수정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Section View를 다시 클릭해서 Revolve 한번 해볼게요. Revolve도 마찬가지로 기준점을 선택해주고 첫 번째 각도, 두 번째 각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먼저 기준점을 찍고 제가 사 분점을 quadrant point로 해서 사 분점의 정확한 위치를 찍고 센터를 찍고 원하는 위치로 클릭을 해주면 회전이 된 단면을 볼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해서 일 번 leg와 이 번 leg가 있는데 이 번 leg를 선택한 상태에서 원하는 위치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면 계단 단면 view가 생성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컨트롤 Z를 눌러서 기준점을 찍고요. 처음 각도가 시작될 각도 quadrant point로 찍어주고 원하는 위치 회전할 각도 찍어주고요. 여기서 엠비투를 눌러서 Add Leg to Location을 추가를 해줘서 똑같이 계단 회전 단면 view를 생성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스케치로 섹션의 단면을 그려주는 section line 기능과 단면을 생성할 수 있는 section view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타입에는 simple 타입과 스텝, 그 다음에 half와 revolve 타입이 있으니까요. 다양하게 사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